모든 여행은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됩니다. 파리 가기 전에 여덟 번째 시간. 안녕하세요. 예술인문학자 이동섭입니다. 마지막 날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아껴둔 장소이자 여행을 마무리하기 가장 좋은 장소, 옛 파리의 모습을 가장 매력적으로 잘 간직한 곳, 바로 몽마르트르입니다. 가난하지만 훗날 미술사를 아주 크게 바꿀 만한 화가, 그들은 어디에 살고 있을까? 지금은 어디에 살고 있겠어요? 마레라든가 이런 곳에 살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바로 몽마르트르에 살았습니다. 피카소나 모딜리아니나 툴루즈 로트렉이나 살바도르 달리라든가 이런 예술가들이 많이 살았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예술의 도시 파리, 파리는 예술가들의 고향, 이 이미지가 만들어졌고, 특히 이 몽마르트르가 그런 이미지를 만든 데 아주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몽마르트르 하면 자료를 좀 찾아보시면 소매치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소매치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좀 범죄가 일어나면 이 지역에서 꽤 좀 일어나는 그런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밤에 이 지역을 가시는 것보다 좀 낮에 가시는 게 관광객들한테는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성인쇼이죠. 물랭루즈라든가 크레이지 홀스 쇼, 이런 어떤 쇼들이 이곳에 많은데 나는 그런 거 꼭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거나, 근데 실제로 공연을 좋아하시면 꼭 한번 볼만 합니다. 이곳이. 그래서 그런 거 보실 때 좀 이제 소지품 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게 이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몽마르트르 이 언덕을 올라가실 때 가장 파리지앵답게 올라간다 하면 지하철역 아베스라고 있습니다. 아베스의 역에서 그냥 내리시고 그 역에서 나오시면 Le Mur des Je t'aime라고 해서 사랑의 벽이라고 있어요. 그 벽을 가보시면 그 바로 앞에 있는데, 광장 앞에 그냥 나도 저기에 내 이름 쓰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이제 사크레쾨르 성당이 나오는데, 아, 그래도 나는 이 몽마르트의 계단을 다 못 올라가겠다. 아, 내 무릎 관절은 소중하니까 이거 안 되겠다. 이런 분들은 거기에 그 케이블카, 이렇게 뭐 케이블카라고 하지만 뭐 그렇게 높지 않은 그 타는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게 지하철 정액권을 끊으면 그냥 탈 수 있어요. 따로 티켓을 안 사시더라도 그걸 타고 이제 파리 이 유리창을 통해서 보면서 이제 쭉 올라가는 그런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동시에 좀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 있는 방법이다. 일부러 복잡하고 어려운 길 가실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아, 나는 파리의 낭만을 즐겨야겠다 그러면서 이렇게 계단 올라가시는 분도 계신데, 계단이 중간쯤 가면 돌이킬 수 없어요.
올라가기 시작하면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잘 선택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몽마르트르 언덕에 오셨으면 크게 이제 두 가지 장소를 꼭 보시면 좋은데, 첫 번째가 사크레쾨르 성당인데요. 이 성당은 사실은 퐁피두 센터에서 이제 전시실 올라가는 곳에서도 보이고 아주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웬만큼 어딘가에 가시면 다 보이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눈에 잘 띄는 이유 중에 하나는 높은 데도 있지만 하얀색입니다. 흰 벽 때문에 이것이 이제 눈에 잘 띄는데요. 이 성당은 이제 중세 양식인 비잔틴 스타일로 지어진 건물인데요. 이것도 역시 이제 성당 건립을 두고 찬반이 팽팽하게 맞섰는데요. 결국엔 일반인들의 이제 성금을 통해서 이곳이 1875년부터 1914년에 이르기까지 지어졌습니다. 사크레쾨르 대성당 앞에 넓은 좀 광장이 있습니다. 계단 밑에 광장이 있는데 거기서 내가 지금까지 다녔던 파리의 장소들을 한번 눈으로 한번 짚어보세요. 아, 저기가 퐁피두 센터고 저기가 노틀담 대성당이고 이렇게 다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짚어보시고, 물론 여기도 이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그 한 300여 개의 좁고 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보는 파리는 또 어쩌면 해질 무렵의 파리는 참 잊을 수 없는 절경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돔까지 올라가시는 데는 또 한 5유로 정도 추가 비용을 이제 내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곳이 바로 이 몽마르트르 묘지입니다. 근데 바로 묘지로 가시지 않고 가는 길 사이사이에 살바도르 달리의 미술관이라든가 아니면 르누아르가 살았던 곳, 아니면 빈센트 반 고흐와 그의 동생이 살았던 그 집, 이런 것들이 걷다 보면 그 현판이 잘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쭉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몽마르트르 묘지인데요. 사실 한국 사람들 정서에 뭔 묘지를 가서 봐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프랑스인들한테 이 묘지라는 것은 조금 우리로 치면 덕수궁 돌담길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좀 고즈넉하고 사람이 좀 없는 그런 곳이어서 좀 사색적인 공간인데요. 파리에서 묘지로 이제 유명한 곳이 남쪽에 있는 몽파르나스 묘지가 있습니다. 이 몽파르나스 묘지는 장폴 사르트르랑 시몬 드 보부아르가 같이 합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무엘 베케트와 그의 부인도 합장되어 있고 마그렛 듀라스 뭐 이런 문학가가 거기에 잠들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몽마르트르에는 저희가 오르세 미술관에서 충격적인 조각 작품을 만들었다라고 했던 에드가 드가라든가 프랑스 로코코 양식을 대표하는 프라고나르, 아니면 음악가 중에 베를리오즈, 아니면 에밀 졸라, 뭐 이런 분들, 아니면 영화를 좋아하시면 아시겠지만 프랑스와 트뤼포, 이런 분들이 이 몽마르트르 묘지에 잠들어 있습니다. 아, 그 넓은 공간에서 어떻게 이 사람들 묘지를 다 찾냐? 입구에 지도가 있습니다. 그 지도를 나눠주니까 그 지도를 들고 유명인들의 묘지를 보는 재미도 있고, 유명하지 않더라도 이 묘지의 어떤 조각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살펴보시면 조금 다른 파리도 발견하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몽마르트에 와서 빈티지 가게에서 빈티지 용품들을 뭐 5유로에 옷을 사기도 하고 3유로에 치마를 사시기도 하고 뭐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빈티지를 좋아하시면 벼룩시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파리에 오셔서 벼룩시장을 가시면 보통 4호선 끝에, 위쪽으로 끝에 있는 뽕드 클리냥쿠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영화나 이런 데서 많이 알려진 벼룩시장인데 굉장히 넓고 방대하고 도둑이 많아요. 그래서 좀 왠지 좀 무섭습니다. 그냥 아무 일 없더라도 좀 무서운 느낌이 드는 그런 벼룩시장인데 굉장히 방대한 곳이고 대표적인 벼룩시장인데, 아, 나는 그렇게 막 몇 시간 동안 벼룩시장을 좀 보기엔 좀 부담스럽다. 돈은 조금 비싸게 주더라도 좀 편하게 사고 싶다 하시면 몽파르나스 남쪽에 있는 뽕뜨 방부라는 데가 있습니다. 13호선 밑에 있는 방부라는 지역에 주말에 가서 이제 벼룩시장 보시면 거기는 가격은 좀 비싼데 상대적으로 좀 질이 좀 괜찮은 그런 것들을 좀 살 수 있거든요. 물론 흥정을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요즘 거기도 다들 이제 그 인터넷에서 <laughs> 검색을 해보시고 가격을 다 올려서 보통 부르시거든요. 그런데 가격을 흥정하셔서 사시면 의외로 좋은 물건을 또 구할 수 있는, 특히 생활용품들을 뭐 오래된 커피잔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걸 구할 수 있는 곳이고, 벼룩시장의 가장 큰 즐거움은 구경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프랑스 미술관이나 박물관에는 없는 것들이 거기에 있거든요. 프랑스 사람들 집집마다 다 들어가 볼 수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국인으로서, 여행자로서 이 사람들은 어떤 물건들을 쓰고 살았는가 이게 살펴보는 즐거움이 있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시장이니까 이제 득템의 즐거움이죠. 제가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있는데 그 분야를 제가 잘 알고 있으면 물건 파는 사람들은 그 물건의 가치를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걸 이제 발견할 때 굉장히 즐겁죠. 그래서 실제로 유학생활 하면서도 벼룩시장에 굉장히 정기적으로 갔었거든요. 근데 유난히 이 유럽 중에서도 프랑스의 벼룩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도심 중심 중간중간에 뭐 퐁피두 센터 근처라든지 그런 곳에 다 그 빈티지 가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왜 이렇게 빈티지를 좋아하나 이걸 찾아보니 프랑스 사람들은 옛날 물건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옛 물건을 잘 안 버리고 옛 것을 참 좋아하는데, 심지어 얘네들은 도대체 언제 것까지 쓰고 있나, 가장 오래된 것 중에 지금도 쓰고 있는 게 무엇인가를 어느 미국 외교관이 조사해 본 적이 있대요. 찾아봤더니 구석기 시대의 동굴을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대요. 그런 것처럼 프랑스인들은 좀 옛날 것에 대해서 좀 좋아하고 버리지 않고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벼룩시장에 나오는 옛날 물건이 새 거보다 더 비싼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와인 따개만 하더라도 그냥 백화점에 가서 새 거 사는 게 더 쌀 때도 많아요. 옛날 건데 더 비싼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프랑스인들 생각에 그것은 전통과 역사, 문화가 있기 때문에 좀 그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파리를 여행하실 때 관광지 가운데서 뭐 소매치기나 뭐 범죄는 좀 덜한데 소매치기의 위험이 가장 많은 곳이 지하철 1호선입니다. 왜 지하철 1호선인가? 다 관광지를 지나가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도를 본다거나 뭘 딴짓을 하고 있죠. 보통 가만히 집중하지 않고. 그래서 소지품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게 관광지 자체보다 관광지에 가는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철 1호선과 4호선, 요런 선을 타실 때는 조금 소지품에 조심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한국 분들은 좀 이 친절하고 배려하는 게 좀 몸에 붙어서 좀 이렇게 누가 도와달라 그러면 도와주려고 하거나 이렇게 선의를 베풀려고 해요. 근데 그것을 사람들이 오히려 이용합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달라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찍어주려고 사진 찍어서 사진을 제가 카메라를 봤잖아요. 그 순간 동료가 제 걸 훔쳐가요. 뭔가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좀 야멸찬 이야기지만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사람들이니까 조금 이렇게 호의는 좀 덜 베풀어도 된다. 그런 태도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뭐 소매치기라든가 이런 걸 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요즘은 지갑을 훔쳐가는 소매치기보다, 왜냐하면 지갑을 훔쳤는데 지갑 안에 돈이 별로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막상 크레딧 카드는 훔쳐봐야 도난 신고를 하면 또 금방 막히니까 요즘 소매치기들은 지갑을 잘 노리지 않습니다. 유럽 다른 도시 소매치기들도 비슷한데요. 지갑보다 더 확실하게 현금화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씩 갖고 다니는 것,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지갑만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지갑만 꽁꽁 숨기고 스마트폰 대충 갖고 다니시다가 오히려 스마트폰을 잃어버리신 경우가 많은데요. 스마트폰도 지갑이다 생각하시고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파리 가기 전에 총 8강을 진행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딱 세 가지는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루브르 미술관이든 퐁피두 센터든 노틀담 성당이든 유명한 유적지 꼭 한번 가보시라. 두 번째는 파리 사람들은 어떻게 하루를 보내나 궁금하시면 하루 전체는 하기는 어렵지만 마레에 있는 카페나 혹은 룩상부르 정원 혹은 몽파르나스 묘지 이런 곳에 가셔서 한나절 한번 보내보시라 하고, 마지막으로는 저는 프랑스의 정찬을 꼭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40~50유로 정도짜리 프랑스 음식을 이렇게 품격 있게 한번 즐겨보시면 프랑스, 특히 파리라는 도시의 매력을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파리 가기 전에를 통해서 파리를 8군데로 나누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잘 준비하셔서 좋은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Bon voyage. 고맙습니다.
평생학교.